신기한 동화 나라 열린다.
안녕 여러분! 오늘도 동화나라로 즐거운 모험을 떠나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공룡마을에 사는 우당탕 공룡 친구들을 만나러 출발! 키딩 키딩 동화나라 속으로!
티라노의 레인보우 행성 여행!
우와, 또 왔네, 공룡마을.
젤리 언니, 저기 브라우니 언니랑 트리플 오빠가 보여.
쟤네들 뭐 하는 거야?
브라우니, 우리 음료수 같이 마실까?
아, 몰라 몰라.
아, 맛있다. 너랑 먹어서 그런가?
아, 도저히 못 보겠다. 어? 근데 저기 티라노 오빠가 있어. 아주 부러워하는 표정인데?
아, 두나 공주님, 레인보우 행성에서 잘 지내고 있을까? 공주님!
어? 하늘에서 뭐가 또 떨어지네?
정말! 이 동네는 뭐가 자꾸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야? 이번엔 아주 작은 거야. <laughs> 안녕, 티라노. 오랜만이야. 공룡마을 친구들을 무지개 행성으로 초대할게. 이 우산을 사용하면 레인보우 행성으로 올 수 있어. 그럼 안녕.
우와, 대박! 얘들아! 두나 공주가 우리를 초대했어!
헉, 저것은 레인보우 행성의 순간이동 우산? 루시 언니, 내 우산도 저런 거 돼?
아, 에밀리.
자, 다들 이 우산으로 한 명씩 한 명씩 이동하자. 우산에 달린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된대. 어, 어, 브라우니부터 갈래?
싫어. 무섭단 말이야.
브라우니는 나랑 같이 갈 거야.
그리플, 너밖에 없어.
아, 얘네들이 또. 그럼 너희들은 같이 우산 손잡이 꼭 붙잡고 버튼 눌러봐. 알았어, 먼저 갈게.
안녕. 그럼 나중에 봐. 우와! 티라노 형! 나, 나도 갈래!
감자같이 못생긴 행성들이 둥둥 떠다니는 우주, 그곳에 어떤 일이 숨겨져 우릴 기다릴까? 요술우산 펼치고 빛을 타고 날아가 보자. 다 같이 저 우주 끝까지. 상상하는 일들이 모두 다다다다다다다 우주에서 일어난다. 다다다다. 이루어져라 이루어져라 다다다다. 다음 기회는 없을 거야. 저 별이 나의 친구 되는 거야. 이제부터야 지금부터야 우리의 이야기 시작해. 신이 나 랄랄라. 신나는 우주여행 Let's go!
우산에 달린 버튼을 한 번만 눌러 키로로.
식은 죽 먹기지. 신난다. <laughs> 어,
어?
생겼다. 근데 색이 왜 초록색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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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 형! 어? 키로로가 빨려 들어갔어. 아, 어떡해! 키로로가 다른 곳으로 간 것 같아.
아유, 키로로는 어디로 간 거야? 일단 스톤 아줌마부터 레인보우 행성으로 가세요. 키로로는 이 티라노가 찾아서 데려갈게요. 그래, 그럼 티라노만 믿는다.
히로로는 어디로 간 거야, 루시 언니? 아, 나도 모르지.
또 티라노만 고생하겠네.